네. 그 근데 제, 제 계정으로 켜가지고 지금 라이브 하고 있거든요. 아, 켰어요? 네. 안녕하세요. 엑스비전 Look Closely 육성재 팬미팅 현장입니다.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어, 제가 아끼는 분들이 앞에 계시고요. 원래 집에 가면은 해달, 할, 그 서프라이즈로 인스타 라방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말을 안 들어가지고 여기 앉혀놨습니다, 그냥.
아, 근데 그리고 또, 어, 이제 인스타로 이렇게 중계하면은 또 글로벌 팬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Hi, I'm 성재육. 아, 네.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나? <laughs> 네, 부끄럽네요, 되게. 아니, 팬미팅 와서 팬미팅에 게, 있는 사람 인스타로 라이브로 본 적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제 팬미팅 이렇게 무대를 꾸민 김에 어, 제가 미공개 곡이 있어요. 점점이라는 이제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썼던 곡인데 그 곡을 무대에서 들려드리도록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니, 잠깐만, 앞에 계신 분 중에 영어 좀 유창하게 잘하시는 분 계신가? 어, 영어 좀 하세요? 영어, 영어 좀, 영어 잘해요? 잘해요? 바로 이 translation 돼요? 아, 여기 있어요? 통역사가 있다고? 오, 그럼 잠깐만 와주실 수 있어요? 아니, 그, 오, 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 법카로? 아, 포카. 그럼 제가 그 오늘 이렇게 해주시면은 포카 한 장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네. 짧게만 가능해요? 아, 끊어서 얘기하, 끊어서 얘기해요? 네. 어, 이쪽으로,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아, 저 김한나라고 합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그러면, 그, 아, 우선은 인스타 라이브로 봐주시는 글로벌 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건 저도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Thank you.
Thank you for watching my Instagram global fans. 맞죠? 네. 아, 제가 점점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I'm going to sing a song named Dot Dot.
어, 따, 따. 어, 네. 이 노래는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작곡 작사를 한 곡입니다.
I made the song in my early twenties.
어, 감사합니다. 어, 어, 그때 당시에 제 감정을 가지고 어, 멜로디 팬분들께 하고 싶었던 이야기, 그리고 제가 너무 듣기 좋았던 이야기들을 가사에 담았어요.
The song is about the stories that I want to listen from all of you, melodies around the world, and also the words that I wanted to hear from all of you.
Oh my God! 어, 너무 멋있으시다, 그죠? 네. 그래서, 음, 잘 들어주세요.
So, uh, enjoy!
<laughs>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어, 멜로디 멋있다. 찾으면 다 나와. 네. 네, 그러면, 아, 따따. 아, 따따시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 그 말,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 더 이상은 참지 못할 그 말을 그리워하다 그만 그만 외로움에 익숙해져. 우, 아무 이유 없이 날 안아주던 그대, 나는 잘해준 게 하나 없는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 보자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뚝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본다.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없이 날 안아주던 그대, 나는 미안한 게 너무 많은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 보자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뚝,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보지만 꿈이라는 걸 다 알지만 깨고 싶지 않아. 이렇게라도 난 널 이제 나는 점점 그리워져 벌써 이유 없이 짜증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뚝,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본다. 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 그 말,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
감사합니다. 오늘 육성재 팬미팅 Exhibition Look Closely에 오신 <laughs> 멜로디 여러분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주말 동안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라이브로 시청해주신 어, 모든 팬분들, 멜로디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모두 행복만 하세요. 알겠죠? 고마워요. 빠이빠이.
이젠 되돌아가고 싶지가 않아.